안녕하세요. 프리미엄 신차 패키지 전문점 오토카월드예요. 오늘은 저희 매장에 그랜저 지엔 세븐이 입고되어 작업하기 전 차량 먼저 살펴볼게요. 그랜저는 천구백팔십일 년 일 세대를 시작으로 어느새 칠 세대 모델이 나왔으며 이천십육 년 십일월 육 세대 이후 무려 육 년 만에 새롭게 선보이는 모델이에요. 그랜저 지엔 세븐은 전장 오천삼십오 밀리미터, 전폭 천팔백팔십 밀리미터로 전작인 그랜저 아이지 페이스리프트 모델보다 더욱 커진 차량을 확인하실 수 있으며 전고는 오히려 십 밀리미터가 줄었어요. 이번에 출고된 그랜저 지엔 세븐은 총 세 가지 trim으로 기본형인 프리미엄 라인을 시작으로 고급형에 속하는 Exclusive 라인, 최고급형이라고 말할 수 있는 캘리그라피 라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가솔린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 가솔린 이 점 오, 가솔린 삼 점 오, 엘피지 삼 점 오까지 다양한 선택지가 있다고 하네요. 오늘 입고된 차량은 Exclusive trim으로 외장 컬러는 Abyss Black Pearl, 실내는 블랙 모노톤을 선택해 모던하면서도 중후한 멋스러움이 한꺼번에 느껴지는 모습이에요. 그랜저 지엔 세븐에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역시 대형 라지에이터 그릴인데요. Parametric 패턴의 그릴은 가로로 쭉 이어진 turn signal과 디알엘 하단부에 위치한 헤드라이트까지 이어지는 현대 자동차만의 family look을 선보이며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보여주어 전면부와 후면부에 하나로 연결된 수평형 램프는 밤과 아침을 가로지르는 새벽의 경계선에서 영감을 받아 플래그십 세단의 고급스러움과 존재감을 완성시켰다고 하네요. 오늘 보고 있는 차량은 Exclusive trim으로 십구 인치 휠과 금호 타이어가 적용된 모습이에요. 그 외 십팔 인치 휠은 넥센 타이어가, 이십 인치 휠에는 피렐리 타이어가 적용됐다고 하네요. 그랜저 지엔 세븐은 디지털 키 투를 적용해 스마트폰이나 스마트워치를 소지한 채 다가가기만 해도 도어의 잠금 및 해제를 사용할 수 있고 시동을 걸 수 있으며 스마트 트렁크 기능인 트렁크의 후면부 감지 영역에서 삼 초 이상 대기 시 트렁크가 자동으로 열리는 말 그대로 스마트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어요.
또한 frameless door를 적용해 일각에서는 소음이나 차량 내부로 물 유입이 되지는 않을까 우려의 목소리도 있었는데요. 소음을 차단하기 위해 두 겹의 글라스를 사용했으며 다중 차단 실링 장치가 창문을 포함한 도어 전체에 들어가 우수한 물 차단 성능을 확보하였다고 하네요. 다음으로 실내를 살펴볼게요. 처음으로 보이는 부분이 핸들인데요. 각 그랜저를 오마주하였다고 해요. 하단 부분에 있는 드라이브 모드 버튼을 누를 때마다 Eco, My Drive, Sport, Normal 버전으로 변경되며 변경 상태를 인터랙티브 라이트를 통해 알 수 있어요. 또한 변속 레버는 아이오닉과 마찬가지로 스티어링 휠로 이동했는데요. column 타입 전자식 변속 레버는 변속 조작 방향과 구동 방향을 일치시켜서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다고 해요. 십 점 이오 인치 대형 터치식 공조 클러스터에서는 시트 열선부터 에어컨까지 한 번에 컨트롤이 가능하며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 등 편의 기능들이 준비되어 있어요. 스티어링 휠 좌측 부분으로 실내 지문 인증 시스템이 존재하는데요. 차량 시동을 거는 것뿐만 아니라 차 안에서 카페이를 통해 결제할 때도 지문 인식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많은 호불호가 갈리고 있는 스마트키는 아이오닉 식스의 조약돌 스마트키와 동일한 디자인이에요. 뒷좌석은 편안한 시트와 넓은 실내 공간을 확보하여 국산 대형 세단의 장점을 잘 보여주고 있어요. 저희 오토카월드 김 대표님 키가 백팔십인데 다리의 공간도 아주 여유로워 보이네요. 지금 보고 계신 차량은 가솔린 차량인데요. 현재 가솔린 차량은 출고 시기가 빠른 편에 속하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가솔린에 비해 조금 오래 기다리셔야 할 것 같다고 하네요. 이번 칠 세대 그랜저와 이전 그랜저 가솔린 모델의 트렁크를 비교해보면 트렁크 깊이는 약 오 센티미터 길어졌고 트렁크 높이는 일 센티미터 미만의 차이이니 차이가 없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인데 트렁크의 너비는 오히려 줄었어요. 특히 안쪽의 좁은 곳은 약 십 센티미터가량 줄었는데 이것은 이 열의 recline 때문이 아닌가 싶네요. 다음으로 차량의 하부를 살펴볼 텐데요. 알루미늄 합금 재질의 knuckle을 사용하였고 상부 upper arm도 알루미늄 재질을 사용하여 강성은 유지하면서도 가볍게 만들기 위해 고급 소재를 사용하였다고 해요. 또한 full undercover로 무엇보다도 공력 저항에 신경 쓴 모습이 눈에 띄며 이전 그랜저 아이지에 비해 더욱 두꺼워진 고광판과 함께 방열판도 빈틈을 최소화해 잘 채워져 있어요.
앞쪽의 언더커버는 오일 빼는 곳과 필터 교체하는 곳을 부분적으로 오픈할 수 있어 언더커버 전체를 분리하지 않아도 가능한 정비 편의성을 높였네요. 차량 살펴봤으니 시공 시작할게요. 그랜저 지엔 세븐은 썬팅 시공을 진행할 건데요. 시공하기 전 차량 전체에 마스킹부터 꼼꼼히 감싸줘 시공 중 차량에 데미지가 생기는 일이 없도록 준비를 해줘요. 전면 썬팅은 차량의 전면부의 굴곡으로 인해 열 성형을 해 평면이 필름에 곡을 만들어 차량의 유리에 딱 맞게 부착하게 되는데요. 열 성형 시 잘못하다가 필름에 얼룩이 생겨 필름 고유의 시인성을 놓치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특히나 전면부의 시인성은 안전과 직결되는 부분이라 반드시 전문점에서 시공받으시길 권해드려요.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frameless door로 되어 있어 시공 기술의 부족으로 인해 잘못된 시공을 하게 되면 유리 끝 엣지 부분에 필름 들뜬 현상이 생기기 쉬우며 잘못된 썬팅 시공 부위가 그대로 노출돼 그랜저 지엔 세븐처럼 고급 차량의 외관을 해치게 될 수도 있어요. 측면의 유리는 전부 shaving 공법으로 마감 처리하는데요. 칼 하나를 가지고 단지 손기술로만 끝부분을 저렇게 매끄럽게 한다는 게 오로지 tinter의 실력만으로 마감이 되어지는 거라 같은 필름으로도 그 결과값이 천차만별인 이유가 있는 거겠죠. 오늘 시공에 사용된 필름은 레이노 지티피이며 농도는 전면 삼십오 퍼센트, 측후면 십오 퍼센트예요. 레이노 지티피는 전파장애가 없는 비금속 필름으로 운전 중 불편함이 없으며 겨울엔 실내 온도 유지를 돕고 여름엔 뜨거운 열기를 차단이 가능한 높은 자외선 차단율로 쾌적한 차량 환경을 조성해 줄 수 있어요. 짙은 블랙 색상에 고급스러운 색감이 더해지니 스타일리시한 외관이 완성될 것 같은데요. 또 요즘 중요시 생각하는 프라이버시 역시 확실히 보호해줄 것 같네요. 깔끔하게 마감된 frameless door를 보니 차량이 처음 출고 시부터 있었던 것처럼 마치 컬러 유리인 듯 필름과 유리의 일체감이 느껴지네요. 제 아무리 좋은 필름이라 해도 너무 어두운 색으로 인해 시야가 방해돼서는 안 될 일이겠죠? 맑고 깨끗한 시인성 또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저희 오토카월드는 수많은 작업의 경험과 노력으로 인해 이렇게 고퀄리티의 작업물을 만들어낼 수 있었는데요. 믿고 찾아주시는 분들에게 언제나 최선을 다해 만족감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